2025년 12월 10일 원숭이띠 분들께는 영리함과 재치가 번쩍이며 하루 전체의 흐름을 유리하게 끌고 가는 센스 폭발의 날이 펼쳐집니다. 지금 행운의 황금을 두 번 빠르게 누르시고 대복의 기운과 큰 행운을 두 손 가득 받아가세요. 오늘은 머리가 유난히 빠르게 돌아가고 작은 단서도 놓치지 않는 민첩함이 살아나 어떤 상황에서도 한 발 앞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회의에서 던진 당신의 한마디가 분위기를 바꾸거나 복잡한 일의 실마리를 단번에 잡아내며 해결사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조언을 구하며 중심 인물로 떠오르는 흐름입니다. 금전운은 가볍고 빠르게 움직이며 순간을 잡는 사람이 복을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작은 제안 속에서도 숨은 이득을 발견할 수 있고 예상치 못한 정보나 연락이 재물의 문을 열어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선택지가 많아질수록 복이 분산될 수 있으니 두 가지 핵심 기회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은 밝고 유쾌한 에너지가 매력으로 빛나는 날입니다. 싱글에게는 대화가 술술 풀리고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따뜻해지는 인연이 다가올 수 있으며 커플은 서로의 유머와 센스가 잘 맞아 기분 좋은 시간을 보낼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의 행운색은 실버 블루, 행운의 아이템은 작은 열쇠 펜던트입니다. 오전 10시 전후 깜짝 소식이나 기회가 문을 두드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의 원숭이띠는 누구보다 유연하고 영리하게 복을 끌어당기는 주인공이 되실 것입니다.